발솜입니다. 유엔이 인정한 전세계 백구십오 개국을 모두 방문한 미국의 유명 블로거 드루 골드버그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드루 빈스키라는 이름으로도 활동하는 그는 유튜브에서만 오백사십만 명, 다른 에스엔에스를 모두 합산하면 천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 여행 블로거가 십이 년간 전 세계를 다녀보고 최고의 도시 세 곳을 선정한 것이 영국의 매체 익스프레스에 소개되었습니다. 그곳들은 바로 체코의 프라하, 레바논의 베이루트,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의 서울이었는데요. 그는 특히 서울에 대하여 과소평가된 도시라고 정의내렸습니다. 많은 관광객들이 일본의 도쿄나 태국의 방콕 또는 홍콩 같은 도시를 여행하지만 서울이야말로 정말 멋진 도시라고 생각한다는 그는 서울에서는 이 년 동안 영어 강사로도 일하면서 서울의 진짜 매력을 엿보았다고 이야기했는데요. 그는 서울에서 한국식 바베큐를 즐기고 한식을 직접 해먹기도 했으며 반찬까지도 잘 챙겨 먹는 것을 좋아했고 친구들과 술 한잔하며 밤거리를 거니는 것도 좋아했다면서 그런 의미에서 서울이 자신의 최고 선택지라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서울은 활기찬 시장과 인근 불교 사찰, 전통마을의 매력까지 모두 갖춘 도시이자 북한산에 오르면 도시 전망도 감상할 수 있고 강남에서는 케이팝과 도심의 화려함을 즐길 수 있지만 서울의 핵심은 결코 지루할 틈이 없는 도시라는 점이라면서 익스프레스의 독자들에게도 다음 아시아 방문 때는 서울을 절대 간과하지 말라고 강조하고 있었는데요. 이런 드루 빈스키의 의견처럼 미국의 럭셔리 여행 매체 어파 매거진 역시도 이천이십오 년 최고의 여행지로 한국과 서울을 선정했습니다. 현재 서울은 새롭게 단장한 호텔들과 미슐랭 스타 레스토랑들, 신나는 이벤트 등으로 인해 아시아 최고의 인기 여행지가 되었다는 기사는 특히 한국적인 모든 것에 대해 전 세계적인 관심이 생겼기 때문에 서울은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활기 넘치는 도시로 빠르게 부상하고 있다는 것이었는데요. 무엇보다 한국 문화 수출의 영향으로 작년 한 해 동안만 천육백만 명의 방문객이 한국을 방문했다는 기사는 이천이십오 년이야말로 정말 한국을 즐기기 좋은 해라 강조했습니다. 이렇게 한국에 대한 글로벌적인 호기심으로 인하여 더욱더 많은 해외 관광객들의 방문이 이어지고 있는 요즘이기에 한국 여행 정보를 제공하는 여행 매체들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는 한국을 방문했을 때 더 잘 즐기기 위해서 배워야 할 점이나 한국인들의 사회 문화적 특징 및 한국인들에게 하면 무례한 행동들을 미리 배워서 숙지하고 가라고 매뉴얼을 제시하는 매체도 등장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미국의 글로벌 소비 트렌드와 문화적 감수성을 다루는 매체 디엠뉴스는 한국인들에겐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무례한 일이지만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들은 별 생각 없이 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 보도했는데요. 서울을 현지 주민처럼 경험하는 것과 무관심한 관광객처럼 행동하는 것 사이에는 엄청난 차이가 존재한다는 기사는 많은 관광객들이 자신도 모르게 한국의 예절을 무시하고 실수를 저지르는데 이런 부분들을 지켜보는 한국의 현지 주민들은 그런 실수가 벌어지는 것을 매우 불쾌하게 여길 것이라면서 한국을 방문하기 전에 배워야 할 부분들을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기사는 먼저 서울의 번잡함 속에서도 개인 공간을 무시하면 안 된다면서 한국인들은 개인 간의 경계를 존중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개인 공간을 침범하는 것은 매우 무례한 행위라는 것이었는데요. 하지만 무엇보다 큰 실수는 한국인 친구의 초대를 받았을 때 실내에 신발을 신고 들어가는 행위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매우 무례한 행동이기 때문에 반드시 유념하라는 것이었는데요. 그리고 젓가락을 잘못 사용하는 경우도 매우 많다면서 밥그릇에 젓가락을 세로로 꽂는 행위는 한국에서 매우 큰 잘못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것은 보통 조상에게 음식을 바치는 제사에서 행하는 행위로 평소 식사 중에 이런 행동을 하는 것은 매우 부적절한 것이라 짚어주었는데요. 또한 연장자에 대한 깊은 존경심을 가지고 있는 국가가 바로 한국이라는 기사는 대중교통에서 좌석을 양보하는 것부터 정중한 언어를 사용하는 것까지 이것은 단순한 문화적 규범 이상의 것이라면서 연장자를 배려하는 것은 존경의 표시일 뿐만 아니라 당신이 한국적 가치를 이해하고 있는지에 대한 척도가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외에도 기사는 한국인들이 어떤 음식을 친절히 제안할 때 그것을 거부하는 행위도 조심해야 하며 한국인들은 조화와 평화를 좋아하기에 공공장소에서 큰 소리로 떠드는 행위를 매우 싫어한다고 경고했는데요. 무엇보다 한국에서의 인사 예절은 고개를 끄덕이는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면서 만약 누군가가 고개를 끄덕이며 인사를 해주면 반드시 그것에 대한 답례로 함께 인사를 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우리도 해외에 나가기 전에 방문할 국가의 예의범절을 미리 배우고 가면 더 많은 환대를 받을 수 있을 뿐 아니라 그 나라를 더 잘 즐기는 행위이기도 하기에 우리나라를 방문하는 외국인들 입장에서도 이런 것들을 미리 배우고 한국에 오면 다른 그 어떤 것들을 떠나 그들이 먼저 편하게 한국을 여행할 수 있을 것인데요. 과거엔 도대체 한국이 어디에 붙어 있는 국가인지 그리고 어떤 문화를 가진 국가인지 외국에서는 아무 관심도 없었지만 한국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세계적으로 폭증하는 시대가 되다 보니 이젠 외국인들이 먼저 이렇게 한국의 정서와 문화를 배우고자 하는 노력들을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멕시코 북부 지역의 유력 종합일간지 엠 임파르시알은 한국의 사회철학, 눈치의 예술이라는 특집 기사를 통해 한국인들이 가진 놀라운 장점에 더욱 깊이 파고들고 있었는데요. 기사는 분위기를 깨고 어색한 침묵을 초래하는 부적절한 발언을 날린 뒤 후회해 본 적 있는 사람이라면 한국인들의 눈치를 배워서 이런 상황을 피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눈치의 뜻은 눈으로 재다라는 의미이지만 이는 사회적 상황과 전반적 분위기를 관찰하고 파악하는 행위라면서 상대방의 반응에 따라 적절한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해주는 주변 환경에 대한 민감성을 의미한다는 것이었는데요. 그래서 이는 다양한 상황에서 평화로운 공존과 상호 이해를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되는 행위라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눈치라는 개념은 점점 더 세계가 상호 연결되는 세상에서 문화 간 이해를 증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사는 우리 각자가 고립된 개인이 아닌 세계 공동체의 일원임을 인식하게 해주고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더불어 살아가는 방법을 찾게 해주는 것이 눈치라는 것이었는데요. 또한 눈치는 인간관계를 강화하는 기술로 이를 잘 활용하면 주변 사람들과 소통하고 이해하는 방식을 변화시켜 더욱 조화롭고 존중하는 공존의 공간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세계적으로 점점 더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의 접촉이 일어나고 있는 현재 상호 간의 문화적 충돌이 일어날 가능성을 눈치가 해결해 줄 수 있다는 것이었는데요. 이렇게 한국의 사회 감수성 철학이 인간관계 기술로 받아들여지면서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흥미로운 상황인 것이죠. 그러니 이젠 한국의 문화만이 아니라 한국인들이 생각하고 마음을 쓰는 방식까지 수출되고 있는 놀라운 현상이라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독일에서는 더 놀라운 한국인들의 행동 양식까지 배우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독일의 가장 부유한 도시 중 하나인 벤츠와 포르쉐의 슈투트가르트, 유럽에서 가장 오래된 대학이 있는 교육도시 하이델베르크, 그리고 환경도시로 유명한 프라이부르크 등이 있는 독일 바덴뷔르템베르크주의 공공행정 전문 저널인 슈타츠 안차이거는 주의 고위급 행정관료들이 한국 순방을 하고 돌아온 뒤에 그들이 한국으로부터 배운 점에 대해 보도하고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빨리빨리였습니다. 기사는 한국에는 빨리빨리라는 말이 있는데 이는 말 그대로 서두르라는 뜻이기도 하지만 무엇이든 일단 시도해보라는 사고방식을 상징한다면서 그들에게도 행정적 정치적 부분에서 빨리빨리가 더 많이 필요하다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한국의 빠른 디지털 행정과 빠른 결정 문화를 배워야 한다는 기사는 빨리빨리 문화가 위기 대응에서 얼마나 효율적인지를 강조하면서 상대적으로 느린 시스템의 독일은 한국의 이런 점을 배워야 한다는 것이었는데요. 한국인들처럼 눈치 빠르게 빨리빨리 행동하는 것이 이제는 전 세계적으로 장점으로 여겨지는 것이 신기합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것은 이런 세계적인 선진국 독일은 한국과 한국인들에 대해 궁금해하는 것을 넘어 한국인들이 현재 자신들을 어떻게 바라볼까를 궁금해하는 차원으로까지 넘어갔다는 사실인데요. 우리가 우리에 대한 선진국들의 의견을 궁금해하듯이 독일이 그들에 대한 우리의 의견을 궁금해한다는 사실, 그 정도로 우리나라의 위상이 올라갔다는 것입니다. 독일의 정치, 사회, 문화 전반을 다루는 대표적 주간 뉴스 매체 슈텐은 독일인들은 케이팝과 김치에 푹 빠져 있지만 정작 한국인들은 독일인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할까라면서 한국의 수도 서울에서 그 단서를 찾다 보면 놀라운 통찰력을 얻을 수 있다 이야기했는데요. 서울을 거닐다 보면 롯데라는 대기업이 눈에 띈다는 기사는 백화점, 슈퍼, 식품, 초고층 빌딩, 놀이공원, 야구팀에 이르기까지 롯데는 다양한 산업을 아우르고 있는데 바로 이 기업의 이름 롯데라는 단어는 독일의 세계적 문호인 괴테가 쓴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에 등장하는 여주인공 샤를로테 부프의 애칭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괴테가 롯데라는 기업에 대해 알게 되면 어떤 생각을 할까 궁금하다면서 독일인 관광객의 관점에서 이는 정말 매력적인 부분이라는 것이었는데요. 즉, 한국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롯데라는 대기업의 이름에 담긴 독일 문학의 흔적에 국뽕이 차오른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럴 수 있겠죠. 우리도 반대로 독일에 갔는데 영희그룹, 철수그룹이 있으면 뭔가 묘하면서도 기분 좋을 테니까 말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한국인들이 독일 고전 문학을 마치 독일인들이 케이팝 사랑하듯이 사랑한다고는 믿기 어렵다는 기사는 한국인들이 독일에 대해 진짜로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하다는 것이었는데요. 독일인들은 한국인들에 대해 힙하다는 인식을 가지고 있고 케이팝 콘서트 티켓은 독일에서 순식간에 매진되는 것은 물론 비빔밥, 김치, 한국 드라마도 독일인들의 엄청난 사랑을 받고 있는데 반대로 한국인들은 독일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기사의 답이 정말 흥미로웠는데요. 실제로 한국인들의 많은 대화 속에는 독일이 자주 등장한다는 기사는 바흐나 베토벤은 한국인 대부분이 알고 있고 괴테와 괴테의 책 파우스트도 당연히 유명하며 아시아에서 독일 문학 번역 라이센스를 가장 많이 구매한 나라도 한국이라면서 한때는 한국인들이 영어 다음으로 독일어를 가장 많이 배우던 시절도 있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특히나 분단의 경험 때문에 고연령의 한국인들은 독일에 깊은 공감을 느낀다는 것이었는데요. 그리고 요즘 한국 젊은 세대가 주목하는 것은 바로 독일의 과거사 청산이라는 기사는 독일이 홀로코스트와 제이 차 세계대전을 일으킨 책임을 어떻게 반성하고 다뤘는지에 대한 부분은 한국 젊은 세대로부터 관심받고 있으며 아직도 한일 관계에는 깊은 그림자가 드리우고 있기 때문에 한국은 일본이 독일을 배워야 한다고 여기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한국은 이제 세계에서 손꼽히는 경제 대국임에도 불구하고 독일의 라인강의 기적은 여전히 한국에서 성공 모델로 간주된다는 기사는 독일의 맥주 역시도 한국에서 사랑받고 있고 독일의 옥토버페스트는 한 번쯤 꼭 가봐야 할 버킷리스트로 여겨지며 독일 하면 떠오르는 벤츠와 같은 독일 차들도 여전히 한국에서 인기 있는 편이고 독일의 시간 엄수에 대한 개념도 한국인들이 높이 평가한다는 것이었는데요. 그리고 놀랍게도 독일의 노동문화가 한국의 주목을 받고 있다는 기사는 수평적 조직과 적은 업무 스트레스, 경쟁이 덜한 교육 환경 등은 한국 젊은 층에겐 부러운 요소로 여겨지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세계가 한국과 한국인들에 대해 궁금해하고 배우려고 하는 시대를 넘어 이제는 세계가 한국과 한국인들이 가진 그들에 대한 생각까지 궁금해하는 시대가 되어버린 것인데요. 한국인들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할까? 라는 말이 가진 의미는 상호 관계 속에서 무게중심이 바뀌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 변화인 것입니다. 과거에는 우리만 일방적으로 저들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할까를 신경 썼다면 이젠 전 세계 다양한 곳들은 물론 선진국들에서도 한국의 시선을 궁금해하고 신경 쓰고 알려고 하는 상황이 된 것이죠.
이는 한국이 단순한 문화 수용자가 아닌 문화적, 정서적 발신자이자 기준이 되는 주체로 올라섰음을 단면적으로 보여준다는 생각인데요. 이것은 그들이 만약 우리 대한민국과 한국인들을 낮춰본다면 절대로 던질 수 없는 류의 질문이기 때문에 그렇고, 그들이 우리를 존중할 대상으로 여겨야만 이런 부분에 관심을 갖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로써 한국인의 시선은 글로벌 스탠다드 중 하나가 된 것이며 한국인의 감각과 생각이 세계적 기준점으로 작동하기 시작한 것이기에 우리의 문화적 위상에 대해 더 큰 자부심이 느껴진다는 생각입니다. 바이스톰은 문화강국 대한민국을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